아, 도대체 이 양들이, 아니 도대체 어딨지? 양들이 어딨지? 소리가 너무 안 들려. 양을? 여러분, 내 목소리 들려요? 여러분 안녕. 안녕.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. 나는 저 살아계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양치는 목동 다윗이라고 해. 안녕. 여러분 혹시 내 양들 봤어? 양들? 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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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? 안 보이는데? 없는데? 어디 어디? 아니 양들이 풀을 먹고 물을 먹으러 가야 될 시간인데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사라졌지 뭐야. 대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. 뭐 어디 있다고? 저쪽에 있다고? 알았어, 한번 저리로 가볼게. 안녕.
매, 매, 매. 도대체 다윗은 어디 간 거야? 우리를 맨날 그렇게 끌고 다니는데 오늘은 코빼기도 보이지 않는 거야. 근데 나는 다윗이 우리를 위해서 노래를 부를 때 그 목소리가 너무 좋아. 나는 정말 팬이 되고 말 거야.
할렐루야.
나도 다윗이 찬양할 때 너무 은혜스러워.
그런데 다윗은 어디 간 거야 도대체?
다윗처럼 춤을 추면서. 여기 있었어. 어디 갔었어 얘들아. 한참 찾았잖아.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왜 이렇게 멀리 왔어? 물 먹으러 가자. 물 먹으러 가자. 저쪽에 풀도. 여러분 큰일 났어. 사자가 나타났어. 이 배고프고 흉악한 사자가 이 귀엽고 깜찍한 양들을 잡아먹고 말 거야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? 여러분 나 어떡하지? 기도? 뭐 어떻게? 기도? 그래, 좋아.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것 같아.
살아계신 하나님, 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목동 다윗을 사랑하시는 하나님, 저 흉악하고 무서운 사자가 이 귀엽고 깜찍한 양들을 잡아먹으려고 합니다. 하나님, 저에겐 힘이 없어요. 어떻게 하면 좋죠? 하나님, 제게 힘을 주세요. 저 사자와 싸울 수 있는 힘을 주세요. 좋아, 하나님께 기도했으니 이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실 거야. 여러분, 나를 응원해 주지 않겠어? 자, 다윗 이겨라, 다윗 이겨라, 다윗 이겨. 내 양을 감히 내 양을 괴롭혀. 이 나쁜 사자 같은. 여러분, 사자를 이겼어. 사자를 이겼어. 하나님께서 나와 양들을 구해주셨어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
내가 누군지 알아? 너희 중에 나랑 싸워볼 수 있는 자가 있으면 당장 나와보라 그래라. <laughs> 싸움에 이긴 자는 진 자의, 아니 그러면 예수님이 하는 거고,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되는 거지. 내가 이기면, 아니 내가 지면 이스라엘의 종이 될게. 너네들이 지면 다 우리 블레셋의 종이 되는 거냐? 어떠냐? <laughs>
저 모욕스러운 말이 속상하지만 그렇다고 골리앗이랑 싸워서 <laughs> 이길 수 있을 것 같지도 않아. 여러분, 어떡하지?
이번 전쟁은 저 골리앗 때문에 하나만 아닌 것 같아.
하나만 하지, 하나만.
나 집으로 가고 싶어.
나도.
무서워.
에이!
아유.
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
어떡해, 어떡해. 싸워?
아유, 못해 못해. 나는 못 싸우겠는데. 여러분, 여러분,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?
<laughs>
아들들이 엘리압 나가세요. 근데 들고 할게요.
한편 다윗의 아버지 이새는 아들들이 걱정이 되어서 다윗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주고 잘 있는지 확인을 하라는 심부름을 시켰습니다.
저기가 이스라엘 진영 같은데. 엘리야 형님! 엘리야 형님! 저 막내 다윗이에요. 아버지께서 형님 갖다 드리라고 불고기 버거랑 음료수를 좀 싸주셨어요.
그래, 고맙구나. 근데 아버지는 잘 계셔?
그럼요. 아버지는 건강하고 튼튼하게 잘 계시죠. 형님은 어디 다치신 데 없으세요? 전쟁은 좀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?
전쟁이 어떻게 돼가고 있냐고?
네.
그게 그렇게 궁금해? 난 괜찮으니까 귀찮게 굴지 말고 어서 집으로 돌아가.
이스라엘 겁쟁이들아, 용기가 있다면 내 앞에 당장 나와봐라. 어서 싸울 사람이 나와보란 말이야. 한판 붙어보자. 한 마리도 안 보이네.
아니, 지금 저 할례 받지도 않은 블레셋 군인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있는 겁니까?
아유, 그러면 어떻게 하겠는가?
지금 이거 듣고만 있어요?
저 골리앗이랑 싸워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지도 않은데.
아유, 위험해. 빨리빨리 집에 가. 집에 가, 집에 가. 무서워.
아니, 집에 가라니요. 지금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는 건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과 다를 바 없는 거지 않습니까? 저 골리앗을 죽여야지요.
걔 죽고 싶은가 봐.
아니, 어떻게 집으로 가라는 소리.
가만, 저 자식이 여기 있으면 물려받을 내 양들은 누가 돌보는 거지?
양치기 싫어서 여기 전쟁 구경하러 온 거 아니야? 안 돼. 내 양, 내 양들. 야, 다윗!
네, 형님.
너 여기 전쟁 구경하러 왔어?
전쟁 구경하러.
양들은 어떻게 하고?
양떼요? 형님, 양떼는 아버지 집에 잘 맡겨놓고 왔습니다. 그런데 지금 양떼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저 골리앗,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골리앗을 죽여야죠.
어떡하지?
네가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한 자냐?
왕이시여, 비록 제가 작고 왜소해 보이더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. 제가 저 골리앗과 싸워 이스라엘의 승리를 가져오겠습니다.
됐다. 그만두어라. 꼬맹아, 집에 가. 네가 어떻게 싸운단 말이야?
왕이시여,
골리앗은 3m나 되는 엄청난 장수인데 니까짓 게 어떻게 이겼단 말이냐?
왕이시여, 비록 저는 저 들판에서 양이라 치는 목동이지만 사자 그리고 곰과 싸워 이긴 전적이 있는 자입니다. 저 골리앗과도 충분히 싸울 수 있습니다. 저를 보내주시지요.
안 돼, 안 돼. 너 죽어. 집에 가. 골리앗은 사자 10마리도 이겨. 골리앗은 사자나 곰보다 훨씬 무서운 장수란 말이다.
왕이시여, 저를 믿지 못하시겠거든 사자와 곰에게서 저를 지켜주신 하나님을 믿고, 저를 지켜주신 그 하나님을 믿고 저 골리앗과 싸울 수 있게 저를 보내주십시오. 왕이시여, 제가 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. 제발 저를 보내주십시오.
여러분, 이 꼬맹이 보내야 돼요? 진짜요? 하나님이 이 꼬맹이한테 힘을 주실 것 같아요? 그래, 알았다. 내 너를 믿겠다. 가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기고 와라, 다윗.
감사합니다, 왕이시여. 자, 골리앗! 나 다윗이 간다. 기다려라!
나는 풀파워 골리앗, 블레셋 최고의 장군이다. 나는 풀파워 골리앗, 겁 많은 이스라엘 덤벼라. 하하하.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약해 빠졌어. 나와 싸울 놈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라. 응?
골리앗! 너와 싸우러 나 다윗이 왔다.
뭐 나오긴 나오는구만.
어서 한판 붙자.
아이고야. 어이, 꼬맹이 아니야, 꼬맹이. 주일학교 애들 내보내면 어떡해, 전쟁터에. 엄마 젖이나 더 먹고 와.
잔소리 말고 나와 싸우자. 지금 보니까 겁먹었구만, 겁먹었어. 아, 참나.
넌 막대기를 들고 온 거야 지금? 뭐 칼 그런 거 없어? 내가 뭐 강아지야? 왜 막대기를 들고 왔어? 오늘 꼬맹이 죽고 싶은가 보지?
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을 모르나 보구만. 길고 짧은 건 재봐야 아는 거야. 어?
좋다. 이 꼬맹아, 넌 오늘 내 손에 죽었다. 내가 너의 살점을 하늘의 새와 들짐승의 밥으로 만들어주겠어. 넌 오늘 죽었어.
천만의 말씀! 내가 오히려 네 놈의 머리를 잘라 이 들판의 들짐승과 저 하늘의 새의 먹이로 주고 말겠다. 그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살아계심을 증거할 것이다. 너는 칼과 창을 들고 전쟁에 나왔겠지만 나는 살아계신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너와 싸우겠다.
뭘로 싸우겠다는 거야 도대체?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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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, 뭘로 싸우겠다는 건지.
골리앗,
뭐 하는 거야?
받아라!
뭐야 뭐.
뭘 갖고 나와야지 싸우지. 뭘로 싸우겠다는 거야? 어? 뭐? 어? 왜?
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골리앗을 치셨다! 골리앗을 치신 하나님, 이스라엘이 승리하였습니다. 여러분, 승리의 함성을 외치십시오. 와! 하나님, 이스라엘 가운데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, 이 연약하고 힘없고 연약한 목동을 저 3m가 넘는 골리앗과 싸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시니 이 모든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봅니다. 하나님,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. 오직 하나님만이 이 이스라엘의 유일한 왕이십니다.